자, 큐.
네, 이번에 저희 우리 각 몸에 어디가 안 좋은지를 찾아내는 방법과 그리고 그것을 치료할 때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인지를 직접 한번 데모를 해드리겠습니다. 젤을 기계에다가 짜고 켜서 적당한 강도로 놓고 우선 체크를 합니다. 자, 바로 보시면 여기 붉은 반응이 나타납니다. 이게 지금 안 좋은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초음파는 정확한 진단을 하는데 안 좋은 자리는 이렇게 바로 반응을 보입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 제가 불과 이, 삼 초 만에 이렇게 자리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차-, 체크를 해보면 어디가 안 좋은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일단 이렇게 확인을 해 놓은 다음에 이게 지금 그 명심하실 게 문질러서 붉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혈액순환이 촉진되다가 아까 강의 때 말씀드린 식으로 이 혈액순환이 빨라지는 과정에서 막히는 부위에서 붉은 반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붉어진 자리를 따라서 그 다음부터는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부위가 좀 넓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가는데, 예를 들어 여기 한 포인트가 나왔다 그러면 이 포인트에서 하시면서 본인이 뜨겁다고 얘기하시면 얼른 움직여 주세요. 왜냐하면 뜨거울 때는 초음파가 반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효과를 못 보기 시작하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반사가 되는 초음파는 이렇게 피하면서 움직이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움직이면서 피해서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처음에 나온 색깔보다 계속 마사지를 하는 가운데 색깔이 점점 밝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거기에 있는 염증이 제거되고 있다는 확인 그 내용이고, 혈액순환의 지장이 점점 없어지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척추에서 연골이 마모가 돼서 이것이 염증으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붉어지는 자리는 염증 반응으로 이해를 하시고 염증을 즉시 없애주시는 마사지를 해주시고, 이것이 다 없어진 다음에도 그 다음에는 이 척추 옆에 있는 살, 왜냐하면은 우리 몸에 단백질은 살에 있지 뼈에 있지 않습니다. 이 단백질 합성을 촉진해서 연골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먼저 붉어진 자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주위의 살을 마사지를 하면서 연골 보충을, 재생을 촉진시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효과가 떨어지고 어떤 포인트를 잡으면 거기를 집중해서 직선 왕복 운동으로 하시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뜨겁지 않다면 고정해도 되지만은 어차피 고정하고 있다 보면 뜨거워지기 때문에 반사를 미리미리 피해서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것이 많이 뜨거울 때는 더 빨리 움직이거나 아니면 강도를 줄여가지고 초음파 반사율을 줄이면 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 허리 확인이 됐고요. 아까 이쪽은 붉은색 반응이 많이 줄었고요. 벌써. 지금 위쪽에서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염증이 제거되면 붉은 반응은 점점 사라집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계속 마사지를 하시면 되고, 이분 같은 경우에 제가 분명히 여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지켜보세요. 이쪽에 붉어지는 반응이 뜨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또 뭐 혈액순환을 지장을 초래하는 원인이 있다는 뜻입니다. 심지어 위에 탈이 있는 분 같으면 여기, 여기 붉은 거 뜨네요. 여기 보이세요? 제가 여기 손도 안 댔었죠? 근데 바로 여기 붉은 게 뜨는 건, 뜬다는 얘기는 요건 위자리입니다. 위에 염증이 있다는 얘기예요. 위가 안 좋으신 부분이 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신장이 안 좋으시면 여기 갈비뼈 밑에 쪽에 양옆에서 붉은 반응이 뜹니다. 폐가 안 좋으시면 여기 폐 자리에서 붉은 반응이 뜹니다. 그래서 그 붉은 반응을 보고 아, 이 상태가 어디가 안 좋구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붉어졌던 게 여기선 또 없어졌습니다. 여기 아주 밝아졌는데 그렇게 심하지 않은 <laughs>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잠깐 동안에도 혈액순환을 통해서 개선이 된다는 뜻입니다. 거짓말 같죠? 근데 이게 과학입니다. 이 과학은 어떤 과학이냐면 인체과학이고 생명과학입니다. 우리 몸이 워낙 똑똑하기 때문에 이 초음파를 통해서 그 똑똑한 기능을 다시 되살리는 것 뿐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아까보다 반응들이 색깔이 점점 밝아지고 있어요. 이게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점점 개선이 되고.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랑 완전히 별개로 제가 이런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다른 데 자리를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하는 데는 신장입니다. 신장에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처음에 찾을 땐 이렇게 빨리 하는 게 붉은 포인트 바로 나오죠. 이걸 빨리 찾을 수가 있습니다. 신장이 안 좋은 자리가 지금 여기가 안 좋습니다. 제가 왜 여기 신장을 의심을 했냐면은 당연히 치료를 위해서 약을 많이 먹게 되고 약을 많이 먹게 되면 신장에 부담이 가서 기능이 떨어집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신장에 나오는 반응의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점 형태로 나오는 반응인 경우에 대부분 결석이거나 그, 그 염, 저기, 염증 반응입니다. 근데 요거는 전체적으로 신장 기능이 약간 떨어진 반응입니다. 그래서 요 부위를 마사지를 해주시면 신장 세포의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현대의학에서 신장이 손상이 되면 거의 고칠 수 없다고 얘기하지만 인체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초음파를 제가 십팔 년 이상 하고 있지만 신장병에 걸려서 인공신장 투석을 받으시는 분도 일주일에 세 번 받으신 분이 이 초음파 마사지를 계속하시면 일주일에 두 번, 한 번 줄어듭니다. 그리고 스스로 소변을 보시게 되고 성기능이 회복되는 걸 실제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초음파는 혈액순환을 통해서 우리 원래의 신체 조직의 기능들을 세포 재생을 통해서 정상화시키는 원리입니다. 안 좋으면 무조건 해라. 그러면 살아난다. 간단합니다. 왜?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림프가 촉진되고 경락이 촉진되면서 만들 걸 빨리 만들고 영양 공급하고 세포에 숨쉬게 해주고 물 공급해서 살아나게, 살아나게끔 해서 재생을 촉진하거나 기존의 기능을 회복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허리를 했는데 신장을 들어온 이유가 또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장이 나빠지면 허리가 다칩니다. 그걸 신주혈이라고 하는데 여기 신장을 타고 들어오는 가운데 혈이 신주혈인데 아까 여기가 빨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허리는 단순히 허리에서 온 허리 통증이 아니고 신장으로부터 온 허리 통 이상입니다. 그래서 신장 치료를 같이 해줘야 허리가 잡힙니다. 여기서 더 나가는 거는 허리에서 다시 이 양 옆을 문질러 봅니다. 이 아랫단에서 양옆을 문질러 보면은 이 허리 통증이 어느 쪽으로 빠졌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면은요, 지금 가운데 밝았고 약간 왼쪽이 더 밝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게 이쪽으로 빠져나온 겁니다. 그 얘기는 이쪽에서 엉덩이 좌골신경까지 눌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리 치료를 할 때는 신장 확인하고 허리 잡으면서 신장 잡으면서 좌골신경을 같이 따라잡아야 됩니다. 좌골신경이라는 건 아시겠지만 앉았을 때 닿는 신경이기 때문에 앉을 좌자 좌골입니다. 왼쪽이 아니라 이 좌골신경은 초음파가 아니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엉덩이 살이 두껍기 때문에 다른 어떤 치료로도 이걸 치고 들어가지 못합니다. 다만 초음파는 저희 같은 강도를 갖고 있는 충분한 치료 성능의 초음파는 이 좌골신경까지 완전히 회복을 시켜 놓습니다. 이것이 심한 상태로 방치를 하게 되면 타고 들어와서 발이 저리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붉은 반응이 보입니다. 좌골신경에도. 그래서 심하신 분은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시면 초점 보시면은 붉은 반응이 여기 좌골신경 이쪽에 탈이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를 따라서 계속 허벅지까지 찾아갑니다. 그래서 심하신 분은 여기 허벅지도 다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리까지 마비가 다 풀립니다. 허리가 안 좋으면 다리 신경이 마비가 돼서 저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 증상이 의심되는, 나오는 분은 반드시 신장, 허리, 좌골신경 따라서 다 같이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출산을 하고 나면 반드시 이 골반이 늘어졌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통증이 있습니다. 근데 그 골반통을 잡는 방법은 여기 꼬리뼈 중심으로 양 옆구리 이걸 계속 타서 본인이 가장 아프게 느끼는 자리, 그리고 앞쪽으로는 사타구니 쪽으로 해서 가장 아프게 느끼는 자리를 하시면은 빨리 회복이 됩니다. 아픈 이유는 그쪽에, 그러니까 우리가 엉덩이뼈와 다리뼈를 잡고 있는 게 고관절이라고 있는데 고관절 사이에 있는 연골이 부족해져서 거기 마찬가지로 마찰이 생기거나 통증을 느끼는 겁니다. 협착이라고 하죠. 똑같이 그 거기에도 연골을 만들어주면은 협착증이 없어지고 부드럽게 바뀌게 됩니다. 자, 내친 김에 이분 또 어디 안 좋은 데 있나 찾아볼까요? 전체적으로 안 좋은 데가 어디 있는지를 찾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경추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여기를 쭉 따라서 한번 내려옵니다. 자, 이분 지금 어깨가 안 좋으시네요. 여기 붉은 게 반응 보이고 디스크도 있으시고.
쭉 따라오면서 보면은 지금 전부 다 빨개집니다. 상당히 몸 상태가 안 좋으십니다. <laughs> 왜 이걸 가운데를 쳐보냐면요. 멀쩡한 자리는 이런 게 안 뜨는데 뜨는 자리는 뭐냐면은 그 자리를 중심으로 양옆을 다시 체크를 합니다. 오른쪽으로 가느냐 왼쪽으로 가느냐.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분 같은 경우 여기 오른쪽으로 쳐지는데 이건 오른쪽이 더 나, 나쁠 때 이렇게 나오는 바, 반응이거든요. 그 가는 방향을 따라서 또 체크를 하면은 오십견이라든지 뭐 어깨 통증이라든지 폐가 안 좋다든지 갈비뼈가 안 좋다든지 여기 바로 빨-, 빨갛게 뜨죠. 바로 찾아집니다. <laughs> 그래서 거기를 다 푸는 겁니다. <laughs> 만약에 이분이 폐가 안 좋다 그러면 이쪽 자리 쪽에 여기가 빨갛게 뜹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가 여기 폐 자리니까. 그리고 위가 안 좋다면 여기 가운데 이쪽에서 뜰 것이고, 그렇게 해서 환부를 정확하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는 이 붉은 게 안 뜰 때까지 계속 하시는 겁니다. 안 뜰 때까지. 그것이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그러니까 이게 뜨는 동안에는 그쪽에 문제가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빨리 보이기, 보여드리게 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걸 제가 크게 움직였는데, 치료는 같은 자리를 반복해라. 계속 반복해라. 그래서 그 색깔이 좀 밝아지면은 그 다음으로 또 가라. 또 밝아지는 게 확인되면 그 다음으로 가라. 이런 식으로 집중 치료를 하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어깨가 아플 때는 이분 같은 경우도 목 디스크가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어깨 통증에 어깨가 아픈 것의 큰 세 가지 원인 중에 첫째는 목 디스크입니다. 목에 디스크가 있게 되면은 이 디스크를 따라서 양 어깨 쪽 어느 쪽이 계속 아프게 되고, 따라서 어깨가 아프다고 어깨만 치료한다고 어깨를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목 디스크가 있는 분은 목 디스크를 잡으면서 어깨를 같이 잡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어깨 통증은 충돌증후군이라 그래서 근육이 파열된 거죠. 과격한 운동이라든지 충격에 의해서 근육이 손상이 됐을 때 그거는 제일 쉽습니다. 그건 아픈 자리에다 그냥 마사지를 하시면 근육세포가 재생이 촉진되면서 회복이 빠릅니다. 세 번째는 우리 몸에 칼슘이 축적이 돼서 어깨에 그 동결건이라고 흔히 표현을 하는데 건이 굳게 되는 겁니다. 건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깨뼈, 팔뼈 사이에 덜렁덜렁 되지 않도록 서로 잡아주는 인대, 건 그런 기능이 있는데 그 자리가 석회가 축적이, 칼슘이 축적이 돼서 석회화가 되면은 딱딱하게 굳습니다. 그래서 동결건이라고 합니다. 건이 얼어서 굳었다고. 그렇게 되면은 신경하고 그 건하고 서로 부딪힐 때마다 굉장한 통증을 느끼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석회를 녹여줘야만 됩니다. 석회를 녹이지 못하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그 어깨 통증 수술을 직접 수술을 통해서 그 석회를 숟가락으로 긁어내는 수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로 그 석회를 녹일 수 있기 때문에 초음파를 지-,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그 통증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안 쓸 때는 꺼주시고. <laughs>
계속하십시오.
예.